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Welcome to Jurassic Park.
잃어버린 세계가 현실이 된 쥬라기 공원. 충격과 공포, 압도적인 스케일로 전 세계인들의 입을 쩍 벌어지게 만들었던 SF 액션의 명작 쥬라기 공원이 무려 십사 년 만에 네 번째 시리즈로 귀환했습니다.
I'm really proud of you for going on this trip. You're gonna have so much fun. And remember, if something chases you, run.
이십이 년 만에 다시 문을 연 쥬라기 월드. 오랜 연구 끝에 유전자 조작으로 만들어진 하이브리드 공룡들을 앞세워 지상 최대의 테마파크로 인기를 끄는데요.
That was awesome.
Corporate felt genetic modification would up the wow factor.
They're dinosaurs. Wow enough.
하지만 순리를 거스르는 건 언제나 좋지 못한 결말을 가져오는 법. 불길한 예감은 역시
Really think she climbed out? Depends what kind of dinosaur they cooked up in that lab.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 이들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We have an asset out of containment.
고도의 지능과 강한 공격성을 갖춘 공룡들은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나 온 지상을 초토화시키죠.
Oh, God.
She's killing for sport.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듣기만 해도 설레이는 제목 쥬라기 공원. 영화관 가서 봤던 몇 안 되는 영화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때 나 초등학교 삼 학년 때야. 열 살. 열 살짜리가 공룡을 보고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 그리고 또 얼마나 공룡한테 관심이 많을 때예요. 티라노사우루스, 익룡, 그리고 박치기 공룡. 박치기 공룡 아시나? 브라키오사우루스. 아, 맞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총 세 편의 쥬라기 공원 시리즈를 통해 세계적인 거장으로서의 명성을 또 한 번 확인시켜줬던 스티븐 스필버그. 그가 이번에도 제작 총괄을 맡아 관객들의 기대를 더욱 고조시키는데요.
To see Jurassic World come to life is almost like seeing Jurassic Park come true.
특히 기존 쥬라기 공원에서 익히 보여줬던 명장면들을 셀프 오마주하며 이십이 년 전의 전율을 또다시 관객들에게 선물합니다.
You got twenty thousand people. You got no more boats. You don't have enough guns.
If we do this, we do this my way.
인간의 욕심으로 창조된 그들은
You got eyes on target? Light it up!
이제 인간의 가장 큰 적이 되어 땅과 하늘, 바다까지 누비며 본능이 이끄는 대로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Something's wrong. They're communicating.
We're talking about an animal here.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나 기쁜 전설의 시리즈
A highly intelligent animal.
쥬라기 월드였습니다. 제가 봤을 땐 스티븐 스필버그도 공룡에 대한 로망이 있는 것 같아. 그런 거에 대한 꿈과 로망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꿈이 있다라는 거 진짜 멋있는 거거든. 아직도 보고 싶다라는 거지. 실제로 공룡이 얼마나 멋있어.